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충북 지역 각종 경제 선행 지표가 곤두박질 치는 가운데 고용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황정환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소비 심리 위축은 수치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한국은행 충북본부가 발표한 삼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칠십구 점 삼으로 한 달 만에 십오 점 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을 기준으로 이보다 크면 낙관적, 작으면 비관적임을 뜻하는데 이 같은 낙폭은 이천구 년 일월 집계가 시작된 뒤 최대 규모입니다. 도내 소비자 가계의 재정 상황에 대한 인식, 경제 상황에 대한 전망이 그만큼 부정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주 상공회의소가 발표한 이 분기 기업 경기전망지수 비에스아이도 칠십에 그치며 전분기 대비 십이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이 같은 경기 선행 지수뿐 아니라 실물 경제에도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에 가장 민감한 고용 불안 조짐이 서서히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올해 일 분기 충북 지역 고용유지지원금이 전년 대비 삼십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 청주지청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달 말까지 도내 사업주가 제출한 고용유지조치 사업계획서는 총 사백이십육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열네 건보다 삼십 배 늘었습니다. 업종별로는 관광, 여행업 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도소매업과 학원이 각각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고용유지지원금은 사업주가 근로자를 해고하지 않고 휴업 또는 휴직 등 고용유지 조치를 할 경우 임금의 일정 부분을 지원하는 제도인데 그만큼 근로자 임금 주기를 버거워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늘었다는 겁니다.
작년 대비해서 거의 뭐 한 삼십 배 정도가량 업무가 지금 증가한 상태인데요. 이 원인 자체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저희들 쪽에 접수된 그런 계획서들이 다음 달에도 또 동일한 수치로 접수가 될 거고, 또 많은 또 사업장에서 또 신규로 또 접수하는 건들이 좀 계속 이어질 거로.
생산 차질에 소비 급감, 투자 감소, 여기에 고용 불안까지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에 따른 경기 둔화가 충북 실물 경제에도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HCN 뉴스 황정환입니다.